새언니, 저번에 우리 애한테 선물 줬던 장난감, 우리 준석이가 너무 좋아해요. 매일 손에서 놓지를 않고 어린이집 갈 때도 꼭 들고 가는 거 있죠?
진짜 다행이네요. 뭘 사야 할지 몰라서 고민하다가 겨우 골랐는데 준석이가 좋아한다고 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네요.
원래 준석이가 외숙모를 너무 좋아해서 뭘 줘도 좋아했을 거예요. 근데 새언니, 오늘 저녁에 뭐해요? 우리랑 같이 저녁 먹을래요?
저녁이요? 지난주에도 먹었는데 또 보고 싶어요? 나야 괜찮은데 남편이 언제 퇴근하는지 물어봐야 해요.
네, 준석이가 외숙모가 사준 돼지갈비가 너무 먹고 싶다네요. 저번에 갔던 갈비집 진짜 맛있었잖아요.
아, 거기요? 근데 그때 거기 갈 때 준석이는 없었던 것 같은데? 준석이는 어머님이 봐주시고 우리끼리 가지 않았었나요?
아, 그랬나? 그럼 그때가 아니라 우리 식구끼리 먹으러 간 적 있는데 그때 맛있게 먹어서 그랬나 보다. 뭐 아무렴 어때요. 그게 중요한 것도 아닌데. 아무튼 오빠한테 물어보고 괜찮다고 하면 이따 저녁에 만나요.
알겠어요. 내가 지금 시간 물어보고 다시 연락해 줄게요. 남편과 결혼하고 삼 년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아직 아이가 없고 아마 앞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저도 별로 아이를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 남편이 특히 아이 갖기를 싫어해서 이미 시부모님은 포기한 상태입니다. 결혼하기 전에도 그렇고 지금까지도 아이는 낳지 않아도 좋으니 너희들 둘만 행복하게 살면 그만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신우가 저희보다 먼저 결혼을 했고 이미 아들을 낳아 키우고 있는데 육아 대부분을 시어머니에게 맡겼기 때문에 어머님은 육아라면 학을 떼고 싫어하세요. 언제 한번 식사 자리에서 제가 농담으로 어머님이 키워주시면 아이 한 명 낳아볼까요? 라고 말했던 적이 있었는데 어머님이 격하게 손사래를 치시며
나는 손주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너희들 둘만 잘 살아라.
라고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시댁 바로 옆에서 신우가 살고 있었고 아이를 항상 어머님께 맡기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진저리를 치신 것 같은데 올해 초 신우의 전세 계약이 끝나게 되면서 저희 집 근처로 이사를 오게 되었어요. 결혼하고 신우와는 그렇게 큰 접점이 없이 살다가 한 동네 이웃사촌이 되면서 예전보다 자주 만나고 자연스레 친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특히 우리 부부가 자식을 만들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신혼애보다는 비교적 여유 있게 살고 있는데 조카한테 많이 신경을 써주려 노력했어요. 종종 만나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특별한 날이 아니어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같은 것들을 선물해 주었습니다.
언니 토요일인데 뭐해요? 쉬는 날이라고 늦잠 자고 있는 거 아니죠?
아, 방금 일어났어요. 무슨 일이에요? 아침 열 시밖에 안 됐는데.
언니, 저랑 브런치 먹으러 갈래요? 브런치 잘하는 맛집이 있는데.
브런치요? 저야 괜찮긴 한데 남편은 브런치 같은 거 싫어할걸요?
오빠는 아무거나 배달시켜 먹으라 하고 언니만 나와요. 저도 남편 놔두고 나갈 테니까 여자끼리 만나서 놀아봐요.
알겠어요. 그것도 나쁘지 않네요.
그런데 브런치 카페 괜찮은 곳이 있나? 이 동네에 살면서 다 먹어봤는데 그냥 그렇던데.
언니가 뭘 모르시네. 요즘엔 누가 그냥 카페에 가서 브런치를 먹어요? 키즈 카페 가서 먹어야지.
키즈 카페요? 아, 준석이랑 같이 키즈 카페 가자는 말이었구나.
네, 맞아요. 준석이가 아침부터 좀이 쑤시는지 일곱 시부터 놀러 가자고 저를 깨우더라고요. 어디 가고 싶냐 했더니 외숙모랑 키즈카페 가서 놀고 마트에 장난감 사러 가고 싶다 하네요.
아, 그렇구나. 그런데 어쩌죠? 제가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오늘 준석이랑 놀아주긴 힘들 것 같은데. 괜히 키즈 카페 갔다가 아이들한테 감기 옮기고 다니면 안 되잖아요.
네? 감기요? 그럼 어쩐다. 준석이가 오늘 키즈카페 가자고 난리였는데. 외숙모 때문에 못 가게 생겼네.
저는 괜찮으니까 그냥 준석이랑 가족끼리 다녀오세요. 오늘은 약 먹고 집에서 쉬어야겠어요.
새언니 안 가면 저도 못 가죠. 키즈카페가 얼마나 비싼데. 언니가 우리 준석이 좋아해서 그런 곳에 가도 돈을 팍팍 써주니까 그 덕분에 한 번씩 다니는 건데. 마음 같아서는 돈이라도 보내달라 하고 싶은데 아프다고 하니까 한번 봐줄게요.
네? 돈만 보내라고요?
아니에요. 그냥 한번 해본 소리였어요. 아프다는 사람 붙들고 더 이야기하는 것도 의미 없고 저희는 키즈카페 대신에 집 앞 공원에라도 나가야겠어요. 준석이 오늘 외숙모 때문에 실망 많이 하겠네?
아, 아니, 그건 좀. 호의가 계속되니 저를 물주로 아는 건지 자기들 놀러 다니고 먹고 싶은 게 있을 때마다 항상 저와 남편을 불러서 계산하게 만들었습니다. 시누의 남편보다 제 남편이 다섯 살이나 더 많고 저도 시누보다 세 살이 더 많기 때문에 저희 두 식구가 모이면 자연스레 연장자인 저희가 계산을 하곤 했었습니다. 벌이도 더 많이 버는 게 사실이고 우리는 아이도 없어서 크게 돈 쓸 것도 없고 처음에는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아이에게 장난감을 사주건 두 식구 식사비를 계산하건 큰 금액은 아니었으니까 굳이 저희가 동생들에게 얻어먹을 이유는 없었죠. 하지만 돈을 쓰는 입장에서도 기분 좋게 쓰는 돈이 있고 상대방이 나를 물주로 알고 껍데기까지 다 발라먹으려고 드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 왠지 그 사람에게 아무것도 해주기 싫은 것이 인지상정이잖아요. 함께 어울린 지 몇 달 되지도 않았는데 저희 돈이 없으면 아예 외출할 생각도 안 하는 시누를 보며 이게 맞나 싶은 생각이 들었죠.
새언니 오늘은 몸이 좀 어때요? 혹시 감기는 다 나았어요? 어제 우리 준석이가 키즈카페 못 가서 얼마나 울었는지 알아요? 오늘 컨디션 괜찮으면 키즈카페 가요.
아, 오늘이 어제보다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내일 출근해야 하니까 무리 안 하고 집에서 쉬어야 할 것 같아요. 미안한데 준석이 건강을 위해서라도 키즈 카페는 다 나으면 나중에 가죠. 그게 서로 좋을 것 같네요.
아, 진짜 준석이 오늘도 엄청 실망하겠네. 어제부터 계속 키즈카페 노래를 부르는데.
그렇게 가고 싶다고 하면 나 빼고 가요. 괜히 나 때문에 못 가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하네.
우리 그럴 돈 없어요. 이번 달 살림이 얼마나 팍팍한데. 거기 어른들의 아이 하나 가면 오만 원, 십만 원은 돈도 아니야. 금방 쓰더라고요.
저번에 가보니까 그렇긴 하던데. 근데 음식을 조금만 시키면 얼마 안 나오지 않나?
에이, 애들 노는 동안 어른들은 밥이라도 먹어야지 뭐해요? 매일 육아에 시달리고 있는데 그런 곳이라도 가서 애들 풀어놓고 편하게 치킨에 맥주 한잔하러 가는 거죠. 언니는 아이가 없으니까 이런 고충을 모르는 거라고요.
저야 모르죠.
그럼 새언니, 키즈카페 대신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우리 집으로 치킨 한 마리만 시켜줘요. 준석이가 치킨 먹고 싶대요.
네, 저보고 배달을 시켜달라고요?
네, 준석이가 먹고 싶대요. 외숙모 치킨 먹고 싶어요. 치킨 사주세요. 저는 순살 치킨이 좋아요. 거봐요. 준석이가 외숙모 보고 치킨 사달라고 하잖아요.
아니, 준석이 아직 한글 제대로 읽지도 못하는데 한글 자판을 어떻게 써요?
말이 그렇다는 거죠. 옆에서 지금 계속 치킨 사달라고 하는 중이에요. 제 말을 정 못 믿겠으면 영상통화라도 걸어볼까요?
아니요, 영상통화 필요 없고요. 제가 같이 만나서 밥을 사주거나 준석이 선물을 사줄 수는 있는데 이렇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렇게라뇨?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저랑 우리 남편이 그 집안 물주는 아니잖아요. 두 식구 만나서 외식하러 갈 때는 저희가 나이가 많기도 하고 아이가 없어서 여유가 있으니 밥값 같은 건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치킨 먹고 싶다고 말만 하면 제가 바로 보내줘야 하는 건 아니죠.
새언니, 준석이가 먹고 싶다는데 외숙모로서 그 정도도 못해요? 진짜 너무하네. 조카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나 봐요.
제가 준석이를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그런 문제를 떠나서 아이 핑계대면서 먹고 싶은 거 다 사달라고 하는 사람이 문제 아닌가요? 감기 걸렸으면 돈만 보내라고요? 나 때문에 키즈카페 못 갔으니까 대신 치킨을 사내라고? 너 진짜 내 동생이었으면 가만 안 뒀어.
와, 진짜 이 언니 막말하는 것 좀 봐? 지금까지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전부 내숭이었나 보네.
내숭이고 뭐고 가네. 앞으로 애 앞세워서 구걸할 생각 하지 말고 네 애는 네 힘으로 알아서 키워. 한 번만 더 헛소리하면 온 동네방네 쪽팔려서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게 만들어줄게.
언니, 그냥 장난이었어요. 몸조리 잘하시고 약 먹고 푹 쉬세요.
한 번 성질을 크게 냈더니 그 뒤로 뭘 사달라는 소린 더 이상 안 하더군요. 결혼하고 항상 시댁 식구들을 만나면 웃으면서 살았더니 저를 호구로 본 것 같아요. 옛날 성격 자꾸 나오게 하면 눈물 콧물 쏙 빼게 만들어줄 자신 있습니다. 남편이나 시어머니가 별말 안 하는 걸 봐서는 시누가 입도 뻥끗 안 했나 봐요. 본능적으로 누가 더 무서운지 눈치를 챘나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